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명리 조선왕조실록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환국정치의 마지막 이야기, 경종과 영조, 누가 절대군주를 이을 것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선의 역사에서 이 영조와 정조의 시대를 이제 그 조선의 르네상스다라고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당시에 그 굉장히 많은 이제 문화적인 번영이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이제 조선 문학의 꽃이라고 생각하는 이 춘향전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당시에 뭐 그 신윤복이라든지 뭐 김홍도와 같은 이런 화가들의 활약 등등 여러 가지 이제 문화적인 번영이 일어났던 이제 시기가 바로 이 영조와 정조의 시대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근데 이제 아마 그러한 이제 문화적인 번영은 사회적 생산력, 그러니까 당시에는 농업의 생산력이었겠죠. 이게 이제 증대된 결과, 즉 경제력이 이제 그만큼 이제 확대가 되었고요. 또 실제 그로 인해서 조선에서도 이 상품 경제가 이제 이렇게 좀 발전하기 시작했고, 뭐 공업 같은 이런 자본주의적인 요소들도 좀 미약하나마 시작되었다. 그러한 이제 그 조선의 번영이라고 하는 게, 뭐 제가 볼 때는 사실 이제 병자호란 이후에, 그러니까 상당히 좀 오랜 기간 이런 그 전쟁이 없는 좀 평화로운 시기를 맞은 그런 결과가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시작이 됐던 그 시기에 바로 이제 왕이 조선의 이제 절대 군주 숙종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좀 아쉽게도 그 이제 분명히 한편에서는 이런 어떤 조선의 그런 사회 경제가 좀 발전했던 건 사실인데, 그것이 곧바로 백성들의 삶의 개선으로 이어졌는가? 그거는 이제 꼭 그랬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뭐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조선에 이제 3대 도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홍길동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임꺽정이 있었고, 마지막 한 명이 이제 장길산이라고 하는 이 도적인데요. 이 소설로도 나온 바로 그 장길산이라고 하는 도적이 이제 가장 활약했던 그 시기가 바로 이 숙종대라고 얘기합니다. 뭐 뿐만 아니라 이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농민들이 이 토지로부터 이제 이렇게 좀 이탈되는 뭐 이런 이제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연구 결과들도 나오고 하는데요. 자, 이제 왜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겠습니까? 그거는 이제 뭐냐면 어떤 이 생산력의 증대가 곧바로 이제 그 어떤 백성들에게 그 골고루 돌아가지 못하는 것, 즉 뭐냐면 이 좀 분배가 공정하게 되지 못해서 그런 거죠. 뿐만 아니라 이제 그러한 어떤 이런 그 사회적인 그 불평등, 불공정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뭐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이제 그때도 이 정치가 문제였던 거죠. 세 차례의 환국을 통해서 그 이제 보통 서인과 남인이라고 하는 그 전까지 어떤 정치적인 대결 구도가 사실은 붕괴가 됩니다. 왜냐면 이제 남인이 완전히 몰락하니까.
그래서 이제 한편에서는 정치도 안정되고 뭔가 이제 그 어떤 그동안 싸우던 그런 이제 그 역량들을 뭔가 좀 사회의 발전을 위해서 좀 쓸 거다라고 기대했지만, 실은 이 그 갑술환국 이후에도 실제 정치의 모습은 별로 변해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서인과 남인의 이런 대결 구도는 사라졌는지 몰라도 사실은 또 새로운 또 대결 구도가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건 뭐냐면 바로 서인이 분열하게 된 겁니다. 소위 얘기하는 이제 노론과 소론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런 이제 또 새로운 또 이제 당파가 형성이 됐다 이거죠. 그 서인이 이 노론과 소론으로 이렇게 좀 분리된 거는요, 그 이전에 이제 보통 이런 당파의 분화와 마찬가지로 이게 뭐냐면 강경파와 온건파의 싸움입니다. 뭐에 대한 강경파와 온건파냐? 당연히 이제 당시 서인과 대립하고 있었던 이 남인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런 문제를 가지고 좀 강경하게 남인들을 완전히 다 척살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했던 세력들이 이제 노론이고요. 거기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온건하게 그래도 어쨌든 함께 가자, 이렇게 주장했던 게 이제 소론인데요. 자, 이러한 이제 어떤 이 그 남에 대한 태도와 더불어서 당파의 이 싸움을 격화시킨 게 뭐냐? 그럼 뭐겠습니까? 당연히 이제 권력이었겠죠. 역시 이제 권력입니다. 그거는 바로 누가 왕위를 계승하느냐라고 하는 말, 이 문제를 가지고 다시 한번 조선은 엄청난 또 이런 정치적 혼란의 어떤 이런 그 국면에 돌입하게 되는 거죠. 이때 등장하는 인물들이 바로 여기 나오는 이 숙종, 그리고 이제 그의 두 아들이었던 경종과 영조라고 하는 이 인물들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살펴봤듯이요. 이제 숙종에게는 이제 여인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여인이었던 누구예요? 장희빈. 그리고 이제 그 장희빈을 몰아낸 숙빈 최씨. 자, 이 두 사람이 각각 아들을 하나씩 이렇게 남겼어요. 바로 여기 나오는 이제 경종이라고 하는 저 인물은 바로 이제 그 이 장희빈이 낳은 아들이고요. 영조가 바로 이제 숙빈 최씨가 이렇게 그 이 낳은 아들입니다. 결국 이렇게 이제 두 명의 배다른 형제를 놓고서 당시에 이제 이런 노론과 소론이 각각 어느 이제 그 이 왕자를, 그러니까 다음에 어떤 왕으로 이렇게 추대할 것이냐를 가지고 싸움이 이렇게 붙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당시에 이 숙종이 처음에 이제 장희빈하고 사이가 좋을 때는 경종을 그렇게 예뻐했대요. 뭐 그랬으니까 또 이제 세자로 책봉을 했겠죠. 근데 이제 뒤에 어쨌든 장희빈하고 사이가 좀 틀어져서 그런지, 또 아니면 이제 숙종과 또 경종 사이에 어떤 또 문제가 있는지 몰라도 숙종이 이제 경종을 좀 싫어했다고 합니다. 이 연잉군을 갖다가 이제 실은 좀 왕으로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런 이제 그 몰래 이제 얘기도 했다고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이제 그러다가 결국 이제 또 숙종도 돌아가시게 되면서 경종이 이제 왕이 됐어요. 자, 이때부터 이제 문제가 시작되는 겁니다. 당시에 이제 경종을 지지하던 세력이 누구였냐면 그게 바로 소론이었습니다. 당시 전국을 주도하고 있는 다수파는 누구였냐? 그건 노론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실제 권력과 이게 어떤 뭐 형식적인 권력의 이제 갈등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시에 그 다수파였던 이 노론이 이 경종을 압박을 해요. 어떻게 압박을 하느냐?
세제, 그러니까 즉 연잉군을 왕세제로 책봉하시라 라고 하는 압력을 굉장히 많이 가합니다. 아무리 당시에 이제 뭐 신하의 권력이라고 하는 거 만만한 게 아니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왕권 중심의 사회에서 왕한테 차기 권력을 빨리 임명해라. 그것도 이제 집권하기 얼마 되지도 않은 이런 왕한테, 이거는요, 사실 거의 이거 뭐예요? 역모에 준하는 그런 좀 사실 부당한 일입니다. 부당한 거. 근데 당시 노론은 그걸 했어요. 아주 심할 정도로. 그 과정에서 이 경종이 약간 순한 기운이 좀 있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수용을 했어요. 수용을 하고. 그래도 이제 더더욱 이게 좀 압박이 좀 가해지니까 이 과정에서 커다란 정치적 이제 어떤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신임옥사라고 해가지고 당시 경종을 이렇게 압박하던 이 노론에 대해서 이 소론이 반격을 가하는 거죠. 이제 그 과정에서 뭐 노론 쪽에서 이제 가령 뭐 이 경종을 독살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뭐 이런 이제 고변도 들어가고 해가지고 이게 이제 신축년과 이제 임인년이라고 하는 2년에 이제 걸쳐서 이 노론 이제 정치 세력들이 탄압을 받거든요. 그래서 이걸 신임옥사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이제 소론이 노론을 제거하려고 이렇게 이제 공격을 가한 거죠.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누가 제일 그러면 이제 정치적으로 위험했겠습니까? 영조였던 거죠. 그러니까 소련은 당연히 이제 그 영조, 즉 연잉군까지 제거를 하려고 이렇게 밀고 나왔는데 그걸 또 누가 보호해줬냐? 바로 배다른 형인 경종이 그렇게 자기의 동생은 지켰어요. 결국은 병약한 경종이 죽게 되죠, 일제. 물론 이제 그 과정에서도 사실은 또 이제 독살설이 좀 나오는데요. 그건 뒤에 좀 얘기를 좀 다시 하고, 어쨌든 영조가 이렇게 집권하게 되는 겁니다. 자, 바로 여기서 제가 이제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당시 이제 그 좀 시기에 갈등을 빚었던 이 아버지와 두 아들. 근데 여기서 이제 아버지는 누구예요? 사실은 저는 이제 조선의 이제 절대 군주였다라고 얘기했는데, 과연 그 기질, 이 숙종의 기질이 누구에게 과연 이어졌을까? 그리고 이들의 또 관계는 어떠했는가? 그리고 왜 경종은 또 이 그 자기의 그 동생, 이 영조를 그렇게 보호하려고 했는가? 이들의 어떤 좀 얽히고 설킨 그런 명리학적 관계가 무엇인지를 한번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뭐 숙종은 지난 두 차례 했으니까 조금 뒤에 말씀드리고, 자, 먼저 경종하고 영조를 좀 보죠. 자, 경종은 1688년 10월 28일 날 음력에 태어난 걸로 해서 무진년 계해월 정묘일이라고 하는 저런 이제 그 세 개의 주가 나오고요. 영조는 1694년에 태어나서 9월 13일 음력으로 이렇게 태어나서 갑술년, 갑술월, 무인일, 그 다음에 갑인시라고 이제 사주가 나옵니다. 영조의 사주와 관련해서는요, 보통 지금 이제 전해지는 영조의 사주, 이게 워낙 독특한 사주여가지고 갑술년, 갑술월, 갑술일, 갑술시다. 즉 네 개의 사주가 모두 다 갑술로 이루어진 사주다 라고 하는 얘기가 많이 돌아다녀요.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저기 사주명리 조선왕조를 좀 준비하면서 실록에 기록된 이 출생 연월을 가지고 사주를 찾아봤더니 이게 갑술년, 갑술월, 무인일, 그리고 이제 시는 사실 여기 실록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전해지는 사주에 관한 기록들을 보면 갑인시라고 얘기 나오는데, 저는 이 좀 후자가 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좀 네 개의 어떤 사주를 다 가지고 얘기를 좀 할 건데요. 먼저 이제 경종. 자, 무진계해 정묘라고 해가지고 일주를 보면, 자, 일이 정화라고 해서 음금이죠. 그리고 밑에는 이제 묘라고 해가지고 그것도 음목입니다. 자, 일간이 이제 정화예요. 그리고 동생을 보면 이제 무토인데, 이게 지난번 시간에 환국을 다루면서 이제 장희빈과 숙빈 최씨, 즉 두 왕자의 어머니를 봤는데, 자, 장희빈의 일간이 바로 정화였습니다. 그리고 참 공교롭게도 이 그 영조의 어머니였던 숙빈 최씨의 일간 역시 무토였어요. 그런 거 보면 상당히 좀 재밌어요. 그런데 경종은 자, 정묘라고 해서 작고 부드럽고 그러면서도 이게 은은하게 타는 음화인데 밑에는 묘예요. 근데 이 잘 보면 이 월과 일이라고 하는 요 글자들이 예쁘죠? 작고 예쁘죠? 좀 아기자기한 이런 좀 모양입니다. 그런데 보면 연에는 무진년이라고 해서 이 천간과 지지가 같은 오행으로 구성됐고요. 월도 천간은 수오행, 자, 그 월지도 수오행 해서 연과 월이 모두 소위 얘기하는 간여지동의 신살로 이루어진 사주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면에서 사실 숙종이라고 하는 이분의 이제 사주가 일주와 신유라고 하는 간여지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 이제 연에 있는 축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상 이게 속에 신금을 숨겨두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신유와 굉장히 비슷한 이런 기질이다라고 하니까, 어찌됐든 간에 이 경종은 제가 보더라도 좀 온순한 분이었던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자기 사주 안에 뭐예요? 아버지의 기질이 조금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즉 한카라는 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신임옥사 같은 사건을 또 만들어내는 거죠. 참고 참다가 한번 터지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경종이 사실은 몸이 굉장히 아팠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뭐 당시 이제 노론의 이제 그런 압박도 압박이지만, 보통의 경우는 이제 왕위를 누구한테 물려줘요? 자식한테 물려주잖아요. 자식이 아니라 이렇게 어떤 그 동생한테 이렇게 물려지는 경우는 사실 그게 조선에 많지가 않거든요. 그 저기 조선 처음 이제 그 개국 당시에 그 정종이 이제 그 누구예요? 태종 이방원에게 물려주는 경우, 그 다음에 또 뒤에 의경세자가 이제 그 세자로 있다가 예종이라고 하는 이 임금이 될 때도 이제 그 동생이 되고 하는 이런 특별한 케이스를 빼놓고는 없는데, 왜 그러냐면 오늘 경종이 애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물론 좀 이렇게 젊은 나이니까 사실은 조금 더 오래 살고 이랬으면은 사실 아들이 생길 수도 있었겠죠. 근데 이제 그와 관련해서 어쨌든 경종이 이제 고자였다라고 하는 이런 이제 얘기도 있고, 실은 또 경종이 그렇게 또 이제 고자가 된 이유가 뭡니까? 그게 이제 전해지는 얘기에 따르면, 그러니까 장희빈이 사약을 받을 때 아이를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멀리서 이제 이 어린 경종이 오는데, 그 어린 아들을 갖다가 내가 이 이씨의 씨를 말리겠다고 하면서 이제 그 이 경종의 중요한 부위를 잡아서 고자가 됐다라고 하는 이런 얘기도 이제 전해지는데, 뭐 그 이야기가 사실인가 아닌가를 떠나서 어린 나이에 자기 엄마가 비극적인 죽음을 당했다라고 하는 거를 알게 된다라고 하면 그 아이가 받았을 어떤 이 정신적인 어떤 이 충격과 그 트라우마가 얼마나 깊었겠어요. 근데 묘하게도 지금 이 경종의 사주를 보면 이 천간에서 뭐가 이루어집니까? 바로 정과 월에 있는 계라고 하는 글자가 음화와 음수기 때문에 정계 충이 이루어지는 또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굉장히 좀 유사한 분이 누구냐면 태종 이방원의 부인이었던 원경왕후 민씨, 그분이 바로 이제 일간이 정화였고, 그러니까 월간이 이제 계수여서 자기 안에서 이런 그 정계충이 일어나는데, 자, 이런 경우에는 보통 정신적인 어떤 이런 좀 갈등에 이렇게 암시되어 있는 그 사주다라고 얘기했는데, 경종 같은 경우는 좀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영조는 좀 어떻습니까? 자, 말씀드린 갑술, 갑술, 무인, 갑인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자, 이제까지 봤던 사주, 뭐 자기 아버지만 해도 그래도 보면 하나, 둘, 셋, 즉 색깔로는 세 개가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일단 정조는 뭐예요? 자기 일간은 이제 무토라고 해서 큰 산에 비유할 수 있는 이런 오행인데, 자기 글자가 지금 세 개가 있죠. 밑에 두 개가 있어가지고 빼놓고 나머지 다 뭡니까? 초록색입니다. 초록색. 이 초록색은 뭐예요? 목오행이니까, 자, 자기가 토니까 목극토라고 해서 나를 극하는, 그러니까 나를 불편하게 하는 관. 근데 음양이 같으니까 편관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거죠. 자, 이 과정에서 재미난 게 또 뭐예요? 다 지금 보면 갑술, 갑술, 무인, 갑인 전부 다 다 양의 글자로만 이루어져 있죠. 자, 이런 걸 이제 보통 명리학에서는 양팔통의 사주다. 즉 모두 이제 그 사주팔자의 그 어떤 이 글자가 다 양의 글자로만 이루어졌다. 뭐 당연히 이제 반대 모두 음으로만 이루어졌다면 음팔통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어쨌든 양팔통의 사주인 겁니다. 이걸 보면 역시 영조한테도 숙종의 어떤 이 피가 흐른다는 게 딱 보여지는 거죠. 가녀지동과 특히 숙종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보이는 정화를 빼놓고 나머지 글자가 전부 다 다 자기와 같은 소위 비겁의 글자입니다. 비견과 겁재의 글자. 그런데 바로 월지에 있는 이 글자가 뭐예요? 화오행의 글자다 보니까 본인 일간인 신금한테는 화극금 해서 또 음양이 같으니까 편관이 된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바로 지금 영조한테는요, 그대로 또 편관이 되는 거예요. 사실 재미난 거는 여기도 마찬가지도 다 이렇게 편관. 그러니까 즉 수극화, 여기는 목극토, 그리고 다 음양이 지금 양양, 여기는 음음, 여기도 음음, 이렇게 이어져서 다 보면 편관이 월간에 딱 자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예요? 제가 볼 때 이 두 왕자는요, 이 굉장히 엄한 아버지한테 굉장히 정신적으로 많이 좀 시달리지 않았을까? 저는 이제 그런 생각도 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자리가, 월간의 자리가 보통은 아버지의 자리가 되는 거니까.
근데 여기에 더해서 여기도 보면 갑인, 이 간여지동에 하나 있고, 실은 여기 지금 이 술수라고서 다 이제 무토와 같은 양의 토가 있지만 이 인이라고 하는 글자도 목이면서 동시에 이 자리가, 이건 이제 조금 어려운 이론이긴 한데, 또 명리학의 12운성이라고 하는 이론에 따르면요, 이게 바로 이 무토라고 하는 글자가 시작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토의 기운이 강한 또 글자들이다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비견이라고 하는 걸 다 숨겨놓고 있는 거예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숙종 같은 경우는 6개의 글자가 모두 다 음의 글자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영조는 다 지금 양의 글자로만 이루어져 있고, 경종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섞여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이 사주 명리적으로는 사실 영조가 숙종을 거의 빼다박은 게 아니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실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조선의 27명의 왕 중에서 가장 오래 산 왕이 누굽니까? 그게 바로 영조입니다. 그리고 영조는 또 뭐예요? 가장 오래 집권한 왕이에요. 뭐 숙종이 이제 얼마나 더 오래 살았는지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영조 다음으로 가장 오래 집권한 왕이 누구냐? 그게 바로 숙종입니다. 또. 자, 이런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영조는 물론 노론에 의해서 좀 시달리고 이런 것도 있지만 나름대로 굉장히 또 정치를 좀 잘해가지고 노론에 굴하지 않고 자기 권력을 굉장히 좀 잘 이렇게 이어갔죠. 그거 역시 굉장히 좀 숙종을 빼닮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러면 이제 그럼 이들의 관계는 어떤가? 궁합이라고 이제 늘 말씀드린, 자, 그걸 한번 보죠. 자, 거기서도 또 굉장히 또 재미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이게 숙종이 처음에는 경종을 그렇게 예뻐했대요. 예뻐했다가 뭐 뒤에 가서는 경종을 좀 약간 싫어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묘하게 명리학적인 좀 운명의 관계가 좀 있습니다. 자, 일간을 보면 경종은 뭐죠? 자, 정화라고 해서 음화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숙종은 일간이 뭡니까? 자, 신금입니다. 음의 금인 거죠. 그런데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신금 옆에 뭐가 있죠? 정화가 있는데, 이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이 신금과 음양이 같은 화이고, 이 화는 금과의 관계에서 화극금 해서 편관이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바로 여기 나오는 이 정화, 편관이 누구의 일간입니까? 바로 경종의 일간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영조는 어때요? 영조는 일간이 무토예요. 그 무토는 양토예요. 그런데 숙종은 신금, 은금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 관계는 어떻게 돼요? 토생금. 근데 음양이 다르죠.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보통 이제 인성인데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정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정인은 뭐예요? 보통 엄마에 많이 비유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편관은 뭐예요? 남자한테는 자식이 되는 거예요. 이게 육친으로 이제 해석을 하면. 그러니까 사실은 경종이 자식인 게 맞아요. 근데 자식인데 남자한테 자식은 사실 불편한 존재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명리학에서는 칠살이라고 얘기하는, 일곱 번째의 살이라고 하는 편관을 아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식이라고. 그러니까 경종은 자기 자식이면서도 굉장히 불편한 자식이다라고 하는 게 이 일간의 관계에서 암시가 되어 있다는 거죠. 경종의 엄마, 즉 장희빈이 일간이 정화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영조의 엄마 숙빈 최씨가 또 무토였기 때문에 그때도 그대로 그런 관계가 숙종한테 반영이 됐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여튼 묘하게 자식 때까지 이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또 하나 이 띠의 궁합을 한번 보자고요. 자, 숙종은 뭐냐면 소띠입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이 축이라고 하는 이 이제 소띠의 글자는 사유축이라고 하는 이제 금의 운동을 하는 띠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경종은 이제 진, 용띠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용은 밑에 신자진 해서 수의 운동을 하는 띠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영조는 술이라고 해서 술은 인오술, 즉 개띠죠. 화의 운동을 하는 띠가 되는 겁니다. 자, 이 관계가 어떻게 되냐? 사유축이라고 하는 건 금의 운동이고요. 이 신자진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수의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는 금생수의 관계가 돼서 보통 이런 띠의 관계로 보는 이제 어떤 이 법, 이걸 이제 십이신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십이신살법에 따르면 바로 경종이 숙종보다 우위에 있는, 즉 상위에 있는 이런 이제 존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소띠에게 이 진이라고 하는 게 십이신살로 뭐가 되냐면 천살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늘의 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늘의 살, 그럼 뭐예요? 하늘은 내가 넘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넘죠. 내가 모셔야 될 어떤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스러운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있는 술이라고 하는 글자, 술이라고 하는 글자는 뭐냐? 이거는 인오술 운동인데요. 화니까 보통 화극금으로 보통 이해를 하지만 이 명리학에는 화와 토는 같은 길을 간다, 즉 화토동법이라고 하는 이런 이제 이론에 따라서 이 화라고 하는 건 토로 해석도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토생금이라고 하는 관계가 되기 때문에 이 술띠, 즉 개띠는 소띠에게 아랫그룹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즉 자식이니까 자식의 위치에 있는 존재가 되는 거고요. 이거를 이제 말씀드린 소위 얘기하는 십이신살에 따르면 이 술은 이 축, 이 소띠에게 반안살이 되는 겁니다. 이 반안살이라고 하는 건 보통 이제 명리학 좀 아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굉장히 좋은 살이다. 왜냐하면 반안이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 말의 안장에 올라간다는 거거든요. 말 안장에 올라간다는 게 뭐예요? 이게 출세한다는 거죠. 그런 이제 말의 안장의 역할을 좀 하는 그런 존재가 바로 영조였다는 거예요. 그럼 누가 편하겠어요? 경종하고 이 영조하고. 당연히 영조가 뭔가 이게 일간과 띠에서 숙종이 볼 때는 좀 편안한 이런 느낌을 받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 얘기하는 그 이 좀 나부모행이라는 걸 보면, 자, 숙종은 자, 벽상토라고 해서 토오행의 나부모행입니다. 그런데 이 경종은 뭐예요? 대립목, 목의 어떤 이 나부모행인 거죠. 그리고 영조는 뭐예요? 산두화, 즉 화의 나부모행인 거예요. 자, 여기서도 또 똑같이 어떻게 돼요? 목이고 토니까 이 경종과 숙종의 관계는 어떻게 돼요? 목극토, 즉 나부 모양에서도 경종은 숙종을 극하는 모양이 나오죠. 반면에 영조 같은 경우는 화생토 해서 또 도와주는 모양이 되는 거죠. 제가 이 궁합을 볼 때 보통 일간을 보고 그다음에 띠를 보고 그다음에 이 나부 모양을 보고, 뭐 띠에서는 보통 이제 띠로도 보고 그다음에 이 그 또 이 삼합운동을 또 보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보는데, 이런 식으로 이 세 개가 전부 다 이렇게 누구는 이게 굉장히 부담스럽고 누구는 굉장히 자기한테 도움을 주는 이렇게 딱 나온다는 것도 상당히 우연의 일치치고는 좀 재미난 우연의 일치고, 실제로 이게 당시의 역사적인 어떤 상황에서도 또 그렇게 전개가 됐단 말이에요. 그게 참 그런 게 좀 묘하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오늘 이제 이게 누가 절대군주를 이을 것인가? 뭐 결국 역사처럼 이 그 영조가 이 숙종을 이어가지고 새로운 절대군주가 되는 거고, 상당히 이제 오랜 기간, 뭐 한편에서는 이제 번영도 했고, 뭐 또 한편에서는 사실 사회적 모순도 굉장히 심화가 됐지만 상당히 오랜 기간 조선을 통치하는 그런 왕으로서의 어떤 이런 뭐 지위를 누렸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영조가 이제 왕이 되고 나서 또 이제 혼란이 그렇게 바로 사라지진 않았습니다. 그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기본적으로 이 그 노론과 이제 소론이라고 하는 두 당파의 대립이라고 하는 게 그런 이제 신의 목사와 또 이제 영조의 또 집권을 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역전이 되는 거죠. 집권 세력이. 다시 또 여야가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노련이 이제 사실은 집권 세력이 되는 거고 이제 소론이 밀리게 되는 건데, 이제 그 과정에서 뭐 사실 그 전부터 이 좀 소론이라고 하는 세력 안에서도 또 분열이 일어납니다. 그게 이제 보면은 이제 왈론과 이제 줄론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왈론은 이제 조금 온건파, 그리고 이제 줄론은 이제 강경파. 뭐 누구에 대해서요? 당연히 노론에 대해서, 상대하는 정치 세력에 대해서 이제 그런 건데, 이 그 줄론이라고 하는 강경파에서 이제 영조가 집권하니까 반란을 일으켜요. 그게 바로 이제 소위 얘기하는 이인좌의 난이라는 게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밀풍군이라고 해가지고 소현세자의 이제 어떤 이 남은 혈육인데요. 그 왕으로 추대 이제 되려고 하려고 했다 해서 이제 밀풍군이 또 이제 사약을 받고 죽게 되는 뭐 이런 모양이 나오고, 또 그걸 다룬 드라마에서는 밀풍군을 이제 상당히 좀 이렇게 좀 몹쓸 사람으로 얘기하는데, 그거는 좀 사실이 아니었던 것 같고요. 뭐 본인은 이제 왕할 의사도 없었는데 그 이인좌라든지 이런 이제 반란을 도모했던 세력들이 그러니까 왕으로 추대하니까 결국은 이제 뭐 영조가 그렇게 살리려고 했다가 결국 이제 사약을 내려서 죽게 되는. 사실 이제 그 사건은 좀 간단한 사건처럼 보이긴 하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로 인해서 소위 이제 영남 사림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이제 오랫동안 이제 과거도 못 보고 소외가 되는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거든요. 당연히 이제 소론이라고 하는 정치 세력도 이게 뭐 줄론만 탄압받는 게 아니라 이 좀 왈론이라고 하는 온건파 역시 그 저기 뭐 당연히 이제 그 씨가 말라버리게 되는 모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후에는 이제 노론 독재 시대가 열리게 되는 거죠. 영남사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조선 중기 정도 그때 선조대에 있었던 정여립의 사건으로 해가지고 저기 이제 호남 사림들이 상당히 이제 오랜 기간 배척을 받는 이런 이제 모양이었다라고 하면, 바로 이 이인좌의 난을 통해서 이제 영남 사림들이 소외되면서 이게 이제 구한말까지 그 영남 만인소라든지 하는 뭐 이렇게 이제 상소 같은 게 계속 올라오는 이런 일들도 거기서 일어난 것 다 이때 이 사건 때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이제 영조가 이렇게 집권을 하면서 대표적인 정책이 뭐예요? 그게 이제 소위 얘기하는 탕평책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 당파를 이제 불문하고 고로 등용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정치를 하겠다 뭐 이런 건데, 영조가 출신 자체에 좀 한계가 있잖아요. 서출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이제 어떤 좀 정통성의 좀 한계가 있고요. 당연히 이런 노론과 소론이라고 하는 격렬한 어떤 이런 좀 갈등 속에서 그 좀 왕이 된 거니까 사실 처음에 눈치를 보겠습니까? 안 보겠습니까? 이제 보이겠죠. 하지만 이제 그 영조의 사주를 보세요. <laughs> 얼마나 그 자기 그 저기 그 고집이 좀 세고 뭐 이렇게 권력 의지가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노론을 견제하기 위한 뭐 그런 방책이었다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결국 이제 조선을 몰락의 길로 가게 만든 이 세도 정치. 그 세도 정치가 뭡니까? 그게 이제 뭐냐면 외척들이잖아요. 그 외척 정치를 이제 도입한 것도 사실은 영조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당시에 이제 그 척신당이니 청명당이니 해가지고 어쨌든 노론이라고 하는 이런 당파의 구도와 좀 별개로 자기 이제 어떤 외척을 중요하게 이제 등용하면서, 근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 사실 이제 조선에서는 또 하나의 엄청난 또 커다란 정치적 사건이 일어나지요. 바로 아버지가 아들을 그러니까 뒤주에 넣어서 죽였다라고 하는, 즉 사도세자의 이야기, 임오화변의 얘기인 거죠. 단순하게 가족사만이 아니라 당시 이제 어떤 조선이라고 하는 그 역사 속에서는 한 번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그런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자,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이제 풀기로 하고, 오늘 그 환국정치 마지막 이야기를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